워렌 위어스비의 사역을 돕는 여비서가 있었는데요. 남편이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시력을 잃는 중태를 겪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당연히 찾아가서 그 비서를 위로를 하는데요. 당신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무슨 기도를 해주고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당신이 환난을 이기고 승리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비서가 좀 다른 기도 제목을 요청을 했습니다. 저는 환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끝까지 참고 견디어 은혜 받게 해주세요. 목사님, 그 은혜를 받음으로 지금의 환난이 헛된 것이 아님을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환경과 사건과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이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지. 우리는 살다 보면 크고 두려운 일들을 여러 번 만나게 됩니다. 본문에 있는 다윗 왕도 갑작스러운 전쟁을 겪는 와중에 하나님 앞에 신앙을 고백한 것이 이 본문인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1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이 환난 날이라는 표현을 공동 번역에서는 곤경의 날이라는 표현을 썼고 새 번역에서는 고난 가운데라는 표현을 썼더라고요. 근데 이 세 가지의 의미가 뭐냐면 일상 속에 일어나는 평범한 고난이 아니라 갑작스럽게 긴박하게 일어나는 고통을 표현할 때 쓰여진 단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환난이 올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성경은 보여주는데요. 첫째로 환난 중에 기도하라. 환난 중에 기도하라. 오늘 본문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는 응답과 구원이라는 단어입니다. 9절에 이 단어를 함께 표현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구원하소서.
아마 어려운 일을 당하면 누구나 다윗 같은 마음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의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지요. 참호 속에는 무신론자가 없다. 여러분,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의 수많은 참호 가운데 많은 병사들이 죽어가는데 그들이 그곳에서 얼마나 간절하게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까? 어쩌면 환난이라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통로요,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 기도하게 하는 것입니다. 환난이 오면 비로소 하나님의 성소에 나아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지. 그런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2절을 봅시다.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신다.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붙드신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나를 붙드신다. 여러분, 성소와 시온, 하나님이 거하는 곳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교회 상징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환난 날에 기도하러 성소에 나아가면, 시온에 나아가면, 교회에 나아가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새 힘을 얻고 구원받으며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다. 이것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윗은 잘 알듯이 그의 믿음의 1번지는 성소였습니다. 성전 중심, 하나님 중심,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우리로 가져오면 하나님은 교회에 나와 기도하는 자를 도와주시고 만나주시고 건져주시고 구원하시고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의 인생들을 도우실 때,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실 때가 많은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이 말씀을 적용하면 교회를 많이 사랑하는 자는, 교회를 많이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힘써 도와주십니다. 다른 말로 하면 교회 사랑은 영적으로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됩니다. 왜요? 하나님이 도우시니까.
교회를 최고로 사랑하는 것은 나를 최고로 사랑하는 영적 원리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교회에서 도우시고 교회에서 붙드시고 교회에서 은혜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최고의 교회 사랑이 최고의 자기 사랑이라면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교회에서 기도합시다. 그렇잖아요. 교회는 병든 영혼이 구원받고 병든 육신이 치유되고 마음이 약한 자가 위로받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환난 중에 있는 자가 평안을 누리는 곳이 교회이고, 세상에 높은 자가 와서 청소하고 설거지하며 낮은 자를 주님처럼 섬기는 곳이 교회잖아요. 이 소중한 교회의 가치를 깨닫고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며 교회에서 예배하는 자로 살면 하나님이 붙드시고 구원하시고 은혜 주신다. 여러분, 환난 날에 성소에서 응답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세상 사람 의지하지 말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우리의 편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을 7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를 의지하지만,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백향목 성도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자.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마지막에 웃게 하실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니, 모든 상황에서 이기게 하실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니, 이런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시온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립시다. 두 번째는 감사의 소제를 드리라 말씀합니다. 3절이지요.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소제를 기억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소제는 무엇으로 드리냐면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가 있지만 이것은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을 위임할 때, 성전을 봉헌할 때, 환자들이 치료될 때, 정결의식을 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드리는 제사가 소제입니다. 감사의 제사입니다.
이 소제를 레위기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 보면 레위기서 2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라. 자, 소제의 제목은 곡식입니다. 밀이든 보리든 이것을 가루로 만들어야 되는데 고운 가루를 만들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운 가루. 여러분, 고운 가루를 만들기 위해서는 맷돌에 갈든지 뭐 방아에 찢든지, 근데 특징이 뭡니까? 알갱이가 부수어지는 거죠. 깨어지는 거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헌신하는 제사를 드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자신이 부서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깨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지지 아니하고 부서지지 아니하고 자기 고집을 갖고 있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소제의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게 뭡니까? 나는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고 왔다. 그분도 하고 싶은 일이 많았지만 십자가 앞에서도만큼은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은 고운 가루가 되셔서 자기가 완전히 깨어지셔서 하나님 앞에 소제로 번제로 드려진 것이지. 여러분, 멜 깁슨의 영화를 보면 Jesus Christ라는 영화를 볼 때 예수님이 고운 가루가 되기 위하여 살점이 뜯겨지고 피가 철철 흐르고 절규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셨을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온몸이 가루가 되시기 위하여 낮은 몸으로 찾아오셨고 고통당하셨고 십자가의 죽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적 제물이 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완전히 깨어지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부서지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가루가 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 앞에 소제의 감사의 예물을 드리라. 왜요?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사람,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 깨어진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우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라.
소제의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2장 14절을 보면 너희의 첫 이삭의 소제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주목할 단어가 첫 이삭입니다. 하나님은 쓰다 남은 것이 아닌 가장 소중한 것, 첫 번째 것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도 고운 가루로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거친 것이 아니라 남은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인 것, 최고인 것, 최상인 것, 그 최선의 감사가, 그 최선의 소제가 우리의 믿음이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의 특징이 소금을 사용했습니다. 13절을 보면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소제에서 빼지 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금이 뭡니까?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소금 언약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이 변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 헌신하는 내 믿음이 변하지 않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저도 주를 사랑하고 주를 위하여 주와 함께 감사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것이 소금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을 환난 날에 도우시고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이런 하나님께 감사의 소제를 드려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감사하죠. 십자가의 사랑에 넘치면 은혜를 고백하게 되어 있죠. 그런데 이 감사는 더 큰 은혜로, 더 큰 사랑으로 영적 부메랑이 되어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자랑이 되기 위하여 병거와 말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기 위하여 첫 열매로, 고운 가루로, 최선의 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믿음을 가집시다. 아멘. 세 번째로 헌신의 번제를 드리라 말씀합니다. 3절 후반절을 보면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말씀하지. 여러분, 번제를 드릴 때 필수적인 것은 그 잡은 제물의 피를 제단에 뿌리는 것입니다. 제사장에 의해서 번제단 사면에 뿌려졌습니다. 이 피는 결국 무엇을 예표합니까? 우리의 죄를 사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뿌려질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번제를 드릴 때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버릴 내장이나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는 전부 태워서 그 향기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게 했습니다. 헌신의 제사, 피 흘림의 제사, 불태워짐의 제사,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헌신이 번제인 것입니다. 우리를 사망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영원한 형벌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피 흘리셨고, 그 사랑 때문에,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하죠. 그렇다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번제의 헌신의 예배를 드립시다. 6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구원하시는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헌신의 번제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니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건 의무가 아니라 특권입니다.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가, 택함받은 자가, 영적 제사장이 하나님의 아들, 딸이 드릴 수 있는 특권이 헌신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계산하지 말고 헌신하세요. 남모르게 기쁨으로 헌신하십시오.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 들어주십니다. 근데 우리가 영적으로 조금 무감각해진 것이 헌신의 기회가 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하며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스티븐 노슨이 이런 말을 했어요. 그리스도를 섬길 수 있는 시간은 제한되어 있다. 아마 좀 연세가 드신 분들은 이 말씀이 굉장히 실감이 날 겁니다. 어제 봉사사역을 하는 집사님이 한번 그러더라고요. 제가 젊었을 때에는 시간이 그렇게 안 가서 시간아 빨리 가라, 시간아 빨리 가라 그랬는데 50대가 된 지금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다고 제가 속으로 그랬습니다. 60대 되면 또 다를 기다.
시간이 우리를 기다려주는 게 아니잖아요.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매 순간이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헌신하고 싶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헌신자로 필요로 할 때 헌신하세요. 하고 싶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할 때, 가고 싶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가라 할 때 우리가 주를 위해 일어서십시오. 왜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면 하나님이 받으시고 기억하시고 높여주시고 응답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의 문을 여는 열쇠예요. 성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헌신하면 성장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드럼 주자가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싶어서 처음 드럼 배울 때가 생각이 납니다. 여러 사람이 도와줬지만 서툴렀는데 요즘은 얼마나 그 드럼이 성숙의 단계에 이르렀는지. 무슨 말이에요? 헌신해야 성장해요. 헌신해야 성숙합니다. 헌신할수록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더 큰 은혜를 누립니다. 헌신할수록 사람이 커진다니까요. 헌신할수록 내 한계를 뛰어넘는 은혜의 사람이 된다니까요. 그래서 헌신해야 성장하고 헌신해야 성숙하고 헌신하면 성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신하는 것입니다. 헌신의 번제를 드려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헌신은 부담이 아니라 특권이고, 헌신은 영적 축복이고, 헌신은 성장이며, 헌신은 성공이에요. 여러분, 헌신이라는 말이 내 몸을 드린다라는 것이지만 이것을 쉽게 이야기하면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자. 그렇습니다. 내가 예배하는 것이 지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의무가 아니라 특권입니다. 내가 교사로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의무가 아니라 특권입니다. 헨리 나우엔의 말을 빌리면 가장 위대한 도전이요 매 순간마다 결정해야 될 신실한 삶이 뭐다? 헌신이라는 거예요. 내가 먹고 마시고 일하는 것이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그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영광이 된 것을 위해서 먹고 마시고 일하라는 거예요. 지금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위대한 리더였던 존 칼빈도 이런 말을 했는데요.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 자신과 우리 모든 지체를 그분에게 거룩하게 드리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가 내 것이 아닙니다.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려야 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어떤 한 선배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인생이 호텔에 하룻밤 묵고 가는 것 같다. 무슨 뜻이지요? 좋은 숙소, 좋은 침대, 화려한 욕실, 맛있는 식당, 경관 좋은 그 뷰, 참 멋지다는 거예요. 하룻밤 자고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내가 화려하고 멋지고 맛있게 재미나게 살고자 하는데 초점 있는 자에게, 야, 하룻밤 호텔 같은 인생이야. 놓고 가야 돼. 돌아가야 돼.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야 돼. 화려한 인생을 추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라. 그게 헌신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으로 생명을 얻은 것에 감사하는 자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헌신은 나의 생명을 드리는 거예요. 요한일서 3장 16절을 한번 보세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십자가의 사랑을 받았느냐? 생명 주신 사랑을 받았느냐? 그 사랑을 알고 형제를 위하여, 공동체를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생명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야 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알면 나를 위해 살 수 없죠. 주님을 위해 살게 되죠. 더 이상 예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이타적인 삶을 살게 되고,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생명 걸고 헌신하는 삶을 사는 것이 은혜를 아는 자요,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안에 머무는 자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승기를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주셨잖아요. 그 사랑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그렇다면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한 삶, 하나님을 위한 삶, 헌신의 삶을 삽시다. 호텔의 화려함에 속지 말고, 세상의 화려함에 넘어지지 말고, 예수님 위에 예수 생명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돌아가야 될 영원한 본향, 그 나라의 상급 쌓는 일에 헌신의 번제를 드립시다. 누구에게나 존경받는 장기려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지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 나의 생명을 바칠 분은 없습니다. 주님 위에 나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버리신 예수님을 위해 내 생명을 드리는 것이 헌신이에요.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하나님에게 나에게 맡겨준 생명의 시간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걸 소중히 여기십시오. 여러분, 없어질 이 땅, 화려하지만 호텔 같지만 두고 가야 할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상급을 주신 하나님 자랑하며 하나님 높이며 하나님 위하여 사는 수준 높은 성도가 됩시다. 창조적 소수가 됩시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환난 날에 주의 성소에서 기도하고 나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의 소제를 드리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번제의 헌신으로 생명 걸고 주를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 바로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